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용비불패 M에 관련된 사전예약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자, 용비불패 같은 경우는요, 10월 20일날 정식 출시되는 걸로 확정이 났고요. 오늘까지는 사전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 하신 분들은 사전예약을 하시고요. 내일 있을 정식 오픈 전에 하나씩 하나씩 미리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용비불패 소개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웹툰 형식으로 진행되는 스토리가 빵빵한 내용이기 때문에 소개 관련된 부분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요, 컨텐츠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첫 번째 모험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1장, 2장, 3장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거 보여지고 있어요. 각 스테이지마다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보고 넘어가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무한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투력 시스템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1층부터 쭉 올라가는 내용이 있고요. 각 층마다 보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력이 높아야지만 상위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자, 인게임 영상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자, 요일 수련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초급, 중급, 상급, 최상급부터 지옥급까지 나눠져 있어요. 자, 요렇게 요일 수련장에 관련된 인게임 영상이고요. 자, 도적단 토벌이라는 컨텐츠도 있습니다. 이건 역시 초급부터 지옥급까지 나와져 있고요. 자, 이렇게 나와져 있죠. 제한시간 안에 목표 50이라고 나와져 있잖아요. 이 부분을 처치해야지만 클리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현상금 사냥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건 역시 초급부터 지옥급까지 존재를 하고요. 각각의 출전 영웅에 관련된 투력이라든지 입장에 관련된 팀 편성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현금 사냥에 관련된 컨텐츠의 인게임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요, 금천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상단을 호위해 나가면서 이 부분을 완료하게 되면은 보상에 관련된 부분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권장 투력도 존재를 하고요. 역시 초급부터 지옥급까지 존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파티를 구성해서 마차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는데요. 이렇게 마차가 피해를 입는 정도도 표시가 되어져 있네요. 자, 비무대회라는 컨텐츠입니다. 이 부분 역시 유저와 PVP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1대1로 싸울 수 있는 부분이 나와져 있고요. 자, 마지막 컨텐츠죠. 무림 비무대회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급이 존재하고 등수가 존재하고 참여 보상과 순위 보상이 나와져 있는데요. 1위는 무신지존, 2위는 무신이왕, 3위는 무신삼재라고 쭉 나와져 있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짜잔. 자, 이건 역시 PVP 형식으로 올라가는데요. 손컨을 이용해가지고 토너먼트 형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1조, 2조부터 8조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조별 예선을 거쳐가지고 조별로 1등을 꾸린 다음에 8강, 4강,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해요. 자, 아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현질 시스템으로 막강하게 싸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을지, 아니면 현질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동등한 입장에서 손컨으로만 PVP를 할 수 있는 부분인지는 정식 오픈이 되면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원령이라는 캐릭터가 있고요. 두 번째 홍예몽, 세 번째 우리의 주인공이죠. 바로 용비가 있고요. 네 번째 무희, 다음은 연화, 마지막으로는 일각 캐릭터가 보여집니다. 자, 또한 장비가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각 캐릭마다 착용할 수 있는 장비가 여러가지가 나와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용비불패에 관련된 소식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원체 스토리가 빵빵한 내용이기 때문에 꽤나 괜찮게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요, 10월 20일 내일이죠. 내일 정식 오픈되면 저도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